눈빛을 장착하고 <laughs> 무대에 올랐는데요. 이동욱 씨 반갑습니다. 왼쪽 끝쪽부터 봐주시죠. 정면을 봐주시고요. 자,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소설가를 꿈꿨지만 원치 않게 건달이 된 박석철입니다. 주먹과 눈빛 한번 보내주시죠. 자, 주먹 한번. 그렇죠. 그 여제. 네, 원치 않았지만 3대째 건달 지금. 정면. 네, 이겨내야 돼요. 오른쪽입니다. 자, 우리 또 첫사랑 바라기 순정남이죠. 그렇죠. 하트 나왔네요. 하트 나왔. 따스한 미소와 함께 왼쪽, 정면, 오른쪽. 그리고 손을 한번 살짝 거기서 내려서, 그렇죠. 하트인데 내려서, 그렇죠. 왼쪽, 정면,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미소와 함께 설렘 뿜뿜이죠. 네, 이동욱 씨 감사합니다. 잠시 후에 모실게요. 네. 강미영 역을 맡은 이성경 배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성경 씨 왼쪽부터 봐주시죠. 정면을 봐주시고요. 그리고 오른쪽을 봐주시면 됩니다. 박석철과 운명적으로 재회하면서 인생의 터닝 포인트를 마련하는데요. 자, 하트가 나왔는데 정면 조금만 더 봐주시고요. 자, 그 상태로 왼쪽 그리고 오른쪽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첫사랑이 기억나는 햇살 미소와 함께 하트 한 번 더 부탁드릴게요. 네, 정면 그리고 왼쪽입니다. 아, 좋습니다. 이성경 씨 잠시 후에 모실게요. 주시기 바랍니다. 박석철과 처절하게 부딪히며 위태로운 삼각구도를 형성하는 인물인데요. 정면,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고요. 자, 우리 강태훈도 석철에 예, 질 수 없죠. 두 주먹 불끈 한번 쥐어주시겠어요? 아, 바로 나오네요. 왼쪽입니다. 시선 먼저 왼쪽. 삼중건설의 보스 강태훈입니다. 정면. 네, 정면. <laughs> 그리고 오른쪽입니다. 네. 다정한 손하트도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혼잣말 하시는 습관이 있으신데 정면. 네, 정면도 봐주시고요. 정면. 그리고 왼쪽. <laughs> 네, 박훈 씨 오른쪽 마지막으로 한번 봐주시고요. 잠시 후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퇴장 입고 오셨는데 역할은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석철 패밀리의 트러블 메이커입니다. 왼쪽부터 봐주시죠.
박석경 역을 맡았는데요. 서서히 정면 봐주시고요. 그리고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미워할 수 없는 우리의 트러블 메이커 박석경표 손하트 한번 보여주실까요? 아, 악마하트, 그렇죠. 악동이죠, 악동. 왼쪽 정면 그리고 오른쪽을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시크한 눈빛도 마지막으로 한번. 네, 왼쪽 정면 그리고 오른쪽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나라 씨 잠시 후에 모실게요. 자, 다음은 매 작품 정말 탄탄한 연기력으로 사랑받는 배우죠. 류혜영 씨를 모십니다. 정면을 봐주시고요. 천천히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박석철 3남매 중에 막내이자 엘리트 간호사 박석희 역을 맡았습니다. 네, 손하트, 우리 야무진 우리 그 석희표 손하트 한번 보여주실까요? 왼쪽입니다. 야무진 손하트가 나오고 있어요. 정면 그리고 오른쪽을 봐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손인사도 한번 부탁드릴까요? 네, 왼쪽 정면 그리고 오른쪽입니다. 완전한 합을 보여주고 있는 두 분인데요. 에스코트를 해줄 것 같다가 그냥 오는, 예, <laughs> 잘 오고 있는데, 네, 왼쪽부터 생각보다 잘 걸어서, 예, 자, 왼쪽 봐주시고요. <laughs> 그림체가 참 잘 어울리죠. 정면, 이분들이 또 보여줄 감성 루아르. 왼쪽 정면 그리고 오른쪽을 봐주시고요. 서로 크로스로 볼하트도 한번 가볼까요? 크로스 볼하트. 지금 그 손을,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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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좋아요. 왼쪽부터. 제가 괜한 걸 부탁드렸나 봐요. 이렇게 크로스로. 네. 네, 그렇지. 그렇죠. 그렇게 하면 됩니다. 그러면 그 손을, 그렇죠. 그래야 자연스러울 것 같아요. 성경 씨도. 네. 좋아요. 아, 이쪽은 꽃받침을 정면. <laughs> 오른쪽 봐주시기 바라겠고요. 두 분 사실 포스터랑 티저가 공개될 때마다 반응이 폭발적이었거든요. 굉장히 달달한 감성, 그 눈빛, 눈 맞춤 포즈 한번 가볼게요. 서로 애틋하게 바라보는 눈 맞춤 포즈. 티저에 있었던. 네, 좋아요.
왼쪽부터 몸을 틀어야 돼요. 이쪽입니다. 네. 맞아요. 두 분이 서로를 살짝 응시해줘야 돼요. 그렇죠? 정면. 애틋하게 바라봐 주시겠어요? 네. 네. 자, 그리고 오른쪽. 그리고 정면을 마지막으로 봐주시기 바랍니다. 아, 네. 손인사 좋습니다. 그리고 손하트도 좋고요. 각자. 네. 손하트. 얼굴만 안 가리게. 네. 왼쪽입니다. 남는 손은 뭐 볼에 갖다가 하셔도 되고 편하게 하시면 됩니다. 자, 왼쪽부터. 그리고 정면입니다. 시선. 시선 정면 봐주시고요. 그리고 시선 오른쪽. 이동욱 씨가 몸을 틀어서 오른쪽입니다. 오늘 진짜 포토 기자님들께서 정말 많이 와주셨어요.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자, 이제 정면을 봐주시고요. 따뜻한 손인사. 네. 착한 사나이입니다. 착한 사나이 파이팅! 시선만 왼쪽, 시선만 오른쪽, 그리고 마지막 정면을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포토타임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독님과 배우분들 무대 아래쪽에서 잠깐 준비를 대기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저희 공동 인터뷰를 위해서 무대 정리하는 동안에 기자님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